퍼터를 할 때 몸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퍼터를 잡고 그냥 흔들어 보세요. 전체적으로 움직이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. 그 부분을 느끼고 연습 도구를 빼고 흔들었을 때는 퍼터가 향상이 되실 겁니다. 안녕하세요, 이현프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갖고 온 게 벌써 뭔지 아시겠죠? 퍼터요. 퍼터를 몸으로 해야 되는데 다들 뭐 어깨를 써야 되네, 등을 써야 되네, 골반 움직이지 말아야 되네, 손을 움직이지 말아야 되네, 말이 너무 많죠. 그렇죠? 그리고 또 어떻게 어디를 움직여야 되고 어디를 어떻게 해야 통째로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냥 바로 이 연습 도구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자, 요렇게 길게 뻗어져 있는 구간이 내 몸하고의 연결 구간이에요. 그래서 내가 이 몸을 딱 연결을 하게 되면은 손을 쓸래야 쓸 수가 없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연습 도구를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퍼터를 할 때 몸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연습 도구를 착용을 해서 하면 아, 이렇게 움직이는 거구나 라는 거를 단번에 알 수 있어요. 굉장히 좋은 연습 도구인데 어떤 분은 이걸 해보시고 아, 그러면 이 어깨를 이렇게 움직이면 되겠네요 라고 하시는 분들, 또는 팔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다 다르다라는 거죠. 어디를 딱 설정해서 그 구간이 움직여야 된다가 아니라 어디를 움직이던 간에 통째로 같이 움직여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놓고 퍼터를 잡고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그냥 흔들어 보세요. 그냥 이렇게 흔드는 거예요. 아, 그러면 손의 움직임은, 자, 보세요. 내가 이 손을 움직일래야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. 그럼 지금 막 까딱까딱 하잖아요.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, 아, 전체적으로 움직였다가 전체적으로 움직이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 라는 것만 알아셔도 돼요. 그 상태에서 그대로 꽉 잡고 그냥 흔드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럼 물론 거리 조정은 다시 세팅을 해야 되겠지만, 아, 스트로크를 할 때는 지금처럼 아, 요렇게 움직였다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라는 거를 너무 잘 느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을 느끼고 연습 도구를 빼고 흔들었을 때는 손목의 움직임이 훨씬 줄기 때문에 방향성이 훨씬 좋아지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숏펫, 특히 뭐 롱펫은 어느 정도 좀 흔들려도 되지만 숏펫을 했을 때는 이 움직임을 철저하게 지키셔야지만 확률이 높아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처럼 이 도구 사용하셔서 이렇게 통째로 움직이는 부분을 느끼시면 훨씬 퍼터가 향상이 되실 겁니다. 그러면 스코어가 주실 수 있으니까요. 이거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